<coughs> 본당 실내 공사 막바지에 이르니 제 몸은 천근만근 점점 영광의 상처만 늘어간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사다리를 접다가 떨어지는 사다리에 손톱이 찍히기도 하고, 어제는 BT아시바 사이를 이동하다가 또 오른쪽 눈의 비애라고 할까, 아시바 위에 오른쪽으로 놓인 사다리가 살짝 걸쳐진 것이 보이지가 않아서 그만 아시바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죠. 만약에 사다리가 왼쪽으로 놓였더라면 저는 보았을 것인데 오른쪽으로 놓여 있으니 보이지가 않았던 것이죠. 떨어지면서 배가 아시바 상부에 부딪혔는데 바닥에 주저앉아 한참 동안 배를 만지고 나니 진정이 되었는데요. 제 쿠션감 있는 배가 충격을 완화시켜줬는지 하나도 다치지는 않아서 감사했습니다. 얼른 공사가 끝이 나고 좀 쉬고 싶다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쉴 수 있을지 그것 또한 의문입니다. 욥기의 주인공인 이 욥도 욥기 42장에 이르기까지 쉴래야 정말 쉴 수가 없었던 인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34장은요, 엘리후라는 말의 세 번째 말에 해당되는데요. 33장에서 엘리후는요, 좀 세 친구들하고는 다른 모습으로 욥에게 접근을 하지만, 그러나 엘리후는 다른 친구들보다 자기가 나이가 적다는 이유에서 그런지 32장과 33장에서 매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던 그였지만, 오늘 이제 34장에 들어오 보면요, 엘리후가 여기에서는 판결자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명의 친구와는 다른 형태이지만 자신의 어떤 신학적 견해라고 할까, 자신의 어떤 견해를 아주 따발총 쏘듯이 그렇게 막 쏘아대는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이 아무리 어렵게 살아도 하나님께는 그 어려운 삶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딱 잘라 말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과연 이런 엘리후의 생각이 옳은 것일까요? 욥기에서 하나님의 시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욥의 의로움을 보시고 욥의 온전함, 욥의 순전함, 욥의 하나님의 경외함을 보시고 매우 기뻐하셨고 또 칭찬하시고 자랑하시기까지 하지 않으셨습니까? 어렵게 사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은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이고, 반면에 사람이 죄 지은 것을 보시고는 인간을 창조한 것을 후회하신다는 그런 표현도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그만큼 하나님은 사람들이 의롭게 살기를 바랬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줄곧 실망스러운 모습만 보여줄 때가 많았던 거죠. 그러니 오늘 이 34장에 엘리후가 말하는 욥이 아무리 의롭게 살아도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말은 맞는 말이 아니고 틀린 말이 되는 거죠. 제가 목사가 되어 교회를 섬기면서도 많은 사람을 대하면서 느껴지는 것이 있는데, 저 포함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보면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은 무엇이냐면요, 자기가 아는 것이 옳다고 자기가 아는 것이 맞다고 그런 성향들이 저나 여러분들이나 누구나 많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조금 아는 그것이 엄청난 진리라도 되는 양 과대포장해서 부풀려서 확실히 맞다고 주장하는 그런 경향이 많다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사람의 생각이 옳다고 맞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옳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사람들은 여기지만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옳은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맞다고 그렇게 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공동체의 행복, 공동체의 유익을 어쩌면 더 생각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엘리후 역시 이를 피해가지 못하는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자기가 아는 것이 옳다고 그런 현대인들의 신앙의 모습을 너무도 잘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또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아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사람들 가운데는 조금 안다고 해결사 노릇하고 조금 안다고 선생 노릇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게도 때로는 이 선생 노릇하려는 그런 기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조금 안다고 선생 노릇하듯 정죄하는 그런 친구들의 모습, 현대인들의 믿음 생활을 제가 이번에 욥기를 보면서, 야, 이 욥기는 욥과 세 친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들을 참 너무도 잘 대변해주고 있는 그런 성경이 욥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이 엘리후의 말이나 또 욥의 세 친구들의 말이 결국은 나중에 가니까 결국은 비슷해지는 그런 모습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모두가 하나님 편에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모두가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지 상대방을 진실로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더라 이겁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요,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인데, 아무리 봐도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그 마음보다 자기가 말하는 것이 옳다고 주장하는 그런 자세가 너무너무 많아 보이는 것입니다. 저 역시 목사로서 성경의 진리를 따르고 성경의 진리를 가르치고 교훈하는 사람이지만 성경과 반하는 길을 걸어갈 때가 얼마나 많은 한 사람인지, 이번에 욥기 속의 인물들을 보면서 제게 생각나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바로 야고보서 1장의 말씀인데요. 거기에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는 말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 야고보서 1장 19절 20절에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clears throat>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자주 화를 내는 사람이 있죠. 말만 하면 이 화부터 내고 얼굴에도 늘 심기가 불편하고 이렇게 그런 모습의 사람들이 있죠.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자신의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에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하는 거죠. 여러분, 엘리후는 32장에서 등장할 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화를 내고 화를 내면서 네 번이나 화를 내며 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제는 내 감정대로 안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 그래서 내 감정대로 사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누구나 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사람입니다. 화나면 화내고 짜증나면 짜증내었던 사람이죠. 왜 이렇게 살았을까요? 전부 이것은요, 내가 나의 주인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주인이란 생각 때문에 우리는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던 거죠. 그래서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 것이 내가 나의 것이 아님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 기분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믿음이 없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대답은 의외로 간단한 것입니다. 늘 우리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참고 인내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어떤 것이 빠르고 편하겠습니까? 아마 전자는 내 마음대로 사는 쪽이 우리가 훨씬 편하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 감정대로 사는 것은 <clears throat> 멸망의 지름길이 된다는 것, 필경 사망의 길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후자 쪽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 물론 답답할 수 있습니다. 피곤할 수 있습니다. 화내고 싶어도 참아야 하고 신경질이 나도 인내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그러나 이 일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참고 인내하는 것도 훈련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인내하고 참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그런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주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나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도록 인식하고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는 그런 훈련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욥의 세 친구와 오늘 이 34장의 엘리후 모두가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옳다고 말하는 사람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지배하는 그런 그것을 바라는 사람은 어쩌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좋은 충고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 맞는 겁니다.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 때에 귀를 두 개 만드시고 또 입은 하나로 만드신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거죠. 그만큼 말을 적게 하고 듣기는 많이 해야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면서 분명히 화날 일도 있고 아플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충분히 있을 것입니다. 화내고 짜증나고 분노가 폭발하기 일보 직전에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께 물어보아야 되죠. 내 기분대로 내 감정대로 행동하기 전에 내가 누구의 것인지 내가 누구의 사람인지 깊이 묵상하고 행동해야 될 것이죠. 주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의 말로 옳음을 주장하는 욥의 세 친구와 오늘 이 엘리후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옳음을 증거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 아는 것이 옳다고 주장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옳습니다. 주님이 맞습니다. 주님이 하는 일이 바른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인정하고 오늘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높여드리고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 앞에 우리가 오늘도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하루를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시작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여전히 말씀 앞에 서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결단하지만은 우리는 이 욥기 속에 있는 세 친구와 엘리후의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며 살아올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옳다고만 주장했지 상대방의 아픈 상황을 이해하려고 하지 못했음이 우리 안에 많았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만으로, 우리의 의지만으로, 우리의 감정만으로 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주관할 수 있도록, 그리 살 수 있도록, 그리 순종하며 그렇게 살아낼 수 있도록 이날도 몸부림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일을 준비하는 한날입니다. 하나님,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것 구하고 바라야 될 것 바라고 찾았고 두드려야 될 것을 두드릴 줄 아는 이 시대를 분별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늘 가까이 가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입니다. 모두가 약한 가운데 있지만 주를 경외할 때에 새 힘을 얻는 은혜도 누리게 해주시고 예수 믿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노년이 더욱더 복되게 해주시고 이 복된 은혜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나눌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부탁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시작하는 첫 시간부터 마무리.